할렐루야. 제가 오늘 드레스 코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자켓을 입고 왔는데요. 목사님 드레스 코드에 맞춰서 <laughs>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하나 떠오르는 글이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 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고향은 경남 산천이다. 지금도 비교적 가난한 곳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가정 형편도 안 되고 머리도 안 되는 나를 대구로 보냈다. 대구중을 다녔는데 공부하기가 싫었다. 1학년 8반 석차는 68분의 68 꼴찌를 했다. 부끄러운 성적표를 가지고 고향에 가는 어린 마음에도 그 성적을 내밀 자신이 없었다. 당신이 교육을 받지 못한 한을 자식을 통해 풀자고 했는데 꼴찌라니. 끼니를 제대로 잇지 못하는 소작농을 하면서도 아들을 중학교에 보낼 생각을 한 아버지를 떠올리면 그냥 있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잉크로 기록된 성적표를 68분의 1로 고쳐 아버지에게 보여드렸다. 아버지는 보통 학교도 다니지 않았으므로 내가 1등으로 고친 성적표를 알아차리지 못할 것으로 생각했다. 대구로 유학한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으니 친지들이 몰려와 찬석이는 공부를 잘했더냐 하고 물었다. 아버지는 앞으로 봐야지, 이번에는 어쩌다 1등을 했는가 배 했다. 명순이는 자식 하나 잘 뒀어. 1등을 했으면 책거리를 해야지 했다. 당시 우리 집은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살림이었다. 이튿날 강에서 멱을 감고 돌아오니 아버지는 한 마리뿐인 돼지를 잡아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하고 있었다. 그 돼지는 우리 집 재산 목록 1호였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것이다. 아버지하고 불렀지만 다음 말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달려나갔다. 그 뒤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겁이 난 나는 강으로 나가 죽어버리고 싶은 마음에 물속에서 숨을 안 쉬고 버티기도 하고 또 주먹으로 내 머리를 내리치기도 했다. 충격적인 그 사건 이후 나는 달라졌다. 항상 그 일이 머리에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로부터 17년 후 나는 대학 교수가 되었다. 그리고 나의 아들이 중학교에 입학했을 때, 그러니까 내 나이 45이 되던 어느 날, 부모님 앞에 33년 전의 일을 사과하기 위해 어머니, 저 중학교 1학년 때 1등은요 하고 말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옆에서 담배를 피우시던 아버지께서 알고 있었다. 그만해라. 민우가 듣는다 하셨다. 자식의 위조한 성적을 알고도 재산 목록 1호인 돼지를 잡아 잔치를 하신 아버지의 마음을 박사이고 교수이고 대학 총장인 나는 아직도 감히 알 수 없다.
제가 지금 읽어드린 것은 경북대 총장이셨던 박찬석 박사님이 일간지에 기고하신 글입니다. 제게도 이런 아버지에 대한 추억이 있는데요. 제가 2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제게 우울증 같은 것이 왔는가 봅니다. 아버지가 저를 데리고 병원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해주든지 아니면 갖고 싶은 것 사주라는 그런 처방을 내리셨나 봅니다. 제가 어깨동무를 갖고 싶다고 했더니, 여러분 어깨동무 아시죠? 그때 이렇게 유행하던 월간, 아이들이 보는 월간지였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예, 어른들은 월간 중앙, 뭐 월간 조선 이런 걸 보시고, 또 격이 있는 아이들은 뭐 소년 동화, 어깨동무 이런 것들을 봤습니다. 그 당시에. 예. <laughs> 평소 같으면 어림도 없는 일인데 아버지가 저를 자전거에 태우시고 서점까지 가셔서 그걸 사주셨습니다. 그걸 손에 쥐고 자전거 뒤에 앉아서 집에 돌아오는데 아버지가 그러시는 겁니다. 그게 그래 좋나? 그때 저한테는 그 말씀이 너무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집에 돌아올 때까지 아버지 등에 머리를 기대고 아버지 허리를 꼭 잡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그래 좋나? 그 음성이 지금도 들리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 참 엄격하신 분이시거든요. 또 아버지 생각과 안 맞으면 아들한테도 버럭 이렇게 화를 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럴 때면 다 큰 저도 섭섭하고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꼭 그럴 때면 그게 그래 좋나 하는 그 음성이 저한테 들리는 겁니다. 그러면 저의 그 섭섭한 마음이 다 눈 녹듯이 사라지곤 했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조금씩은 다르지만 아버지에 대한 추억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더 엄밀하게 말하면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자기 분깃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12절에 보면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오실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예. 근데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분깃을 달라고 하는 것은, 이 분깃은 유산이거든요. 이런 뜻입니다. 아버지, 아니 왜 이렇게 오래 사세요? 저는 아버지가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면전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불효도 이런 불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그 분깃을 나누어 줍니다. 그렇게 살림을 나누어 줬는데 13절과 14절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하면, 거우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어떻게 됐냐면요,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아버지 재산을 다 정리해서, 아버지에게 받은 재산을 다 정리해서 며칠도 안 돼서 그 먼 나라로 갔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의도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아버지를 떠났던 그 탕자가 그 나라에서 궁핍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궁핍하게 되었나 하면 15절에 보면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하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을 원어적으로 보면 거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탕자는 그 많은 재산을 다 탕진하고 그 나라에서 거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서 곱게 자란 이 둘째 아들이 왜 이렇게까지 되었을까요? 그것은 허랑방탕한 삶을 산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문제의 본질은 바로 아버지를 떠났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에 떠났기 때문에 그는 궁핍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지금 처한 인생의 모든 비극은 아버지를 떠나면서부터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집을 떠났을 때 그는 돼지를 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당시에 돼지를 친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이 돼지를 친다는 것은 정말 치욕 중의 치욕이었습니다. 더구나 이 아들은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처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둘째 아들이 그 전재산을 싸들고 간 그 먼 나라는 도대체 어떤 곳이었을까요? 분명히 그 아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 아들의 마음을 유혹하는 그 어떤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은 갈 때는 희망에 부풀어서 의기양양하게 갔는데 결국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을 지경에 이르는 그렇게 되었던 곳이 바로 그 먼 나라였습니다. 그러면 그 먼 나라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간 곳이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간 곳이 바로 그 먼 나라였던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 말씀보다 내 마음대로, 내 소견대로 살고 싶어서 떠난 곳이 바로 그 먼 나라였던 것입니다. 사사기 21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씀은 사사기 전체를 요약해서 표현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이 사사기가 어떤 책입니까? 이 사사기는 하나님을 던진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고통의 삶, 혼란의 삶, 어둠의 삶, 그것을 이야기하는 책이 바로 사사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사사기를 실패의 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떠난 삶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등진 삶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싶어서 떠났던 그 먼 나라, 그 먼 나라의 삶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탕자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제 인생에 생각나는, 아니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은 한 사건이 있습니다. 제가 주님을 영접하고 정말 영적으로 충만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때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되었습니다. 무너졌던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부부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정말 부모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형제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일용할 양식만 구했는데도 하나님은 정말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또 그렇게 원하고 바랬던 사업의 문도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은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 마음에 정말 한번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오 목사님께서 어리석은 자의 종말이란 제목으로 돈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의 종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가 바로 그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탕자가 걸어갔던 그 먼 나라로 떠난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 탕자와는 달리 겉으로는 허랑방탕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주일은 빠뜨리지 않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예전보다 더 간절하게 기도드렸습니다. 더 열심히 헌금했습니다. 더 많은 금액을 헌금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언제나 그 먼 나라에 가 있었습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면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신앙 교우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셨습니다. 교우들이 기도해 줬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항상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했습니다. 제 마음은 항상 그 먼 나라의 삶을 동경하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먼 나라에 발을 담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제 인생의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제 영혼이 궁핍해졌습니다. 그 먼 나라에 가서 형성된 인간관계들은 다 깨졌습니다. 그로 인해 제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제 마음 안에는 분노, 원노, 섭섭함 이런 것들이 가득 찼습니다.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산도 옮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영적으로 완전한 거지가 되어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이 너무 갈급해서 금요철야 예배에 참석했었는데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 저의 마흔 이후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를 받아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에 신학교에 가게 되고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17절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하는 이 구절에서 탕자가 깨달은 것이 바로 제가 깨달은 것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가 아버지께 섭섭함이 있다가도 그게 그래 좋나 하는 그 말씀이, 그 음성이 들리게 되면 그 섭섭함이 사라지듯이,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니까요. 이 탕자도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정말 궁핍할 때, 어려울 때 아버지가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풍족함이, 아버지의 사랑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 아버지의 집은 풍족하구나. 정말 우리 아버지 집에 있는 품꾼들을 조차도 풍족하구나. 이게 생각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게 깨달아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은 아버지구나. 정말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아버지 집이구나. 이게 생각이 난 것입니다. 근데 이 탕자는 떠나올 때 어떻게 떠나왔습니까? 아버지 왜 이렇게 오래 사세요? 아버지 빨리 좀 죽으세요. 이렇게 하고 떠나왔는데 돌아가기가 쉽겠습니까? 벼룩도 낯짝이 있지. 정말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탕자는 아버지께 가면 이렇게 말씀드려야겠다고 마음먹습니다. 19절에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고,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 나를 종으로 써주십시오. 종이면 충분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결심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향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집으로 돌아가는 그 탕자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다 떨어진 신발에 헤어지고 낡은 옷, 또 돼지를 쳤으니 그 냄새는 얼마나 지독하겠습니까? 그리고 여일 대로 여인 얼굴로 아버지의 집이 있는 동네로 들어서고 있는 그 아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제 저는 이 20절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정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20절의 말씀을 읽다 보니까 좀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먼저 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 누가 먼저 봐야 되는 것입니까? 20절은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들이 아버지를 먼저 봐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아들이 언제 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도착하는 시간은 아들이 가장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아버지가 그를 보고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버지가 그 아들을 얼마나 기다렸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볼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아들이 떠나간 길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쳐다보면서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었기에 돌아오는 아들을 아버지가 먼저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성경은 아직도 거리가 먼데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있습니다. He was still a long way off. 그는 아직도 거리가 먼 곳에 있는데, 아들이 여전히 먼 거리에 있는데, 알아보기도 힘든 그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아버지의 기다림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런 아버지의 기다림은 아버지가 이미 그 아들을 다 용서했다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은 용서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네가 돌아오면 내가 용서해 줄게, 이게 아니라 이미 용서했으니 집으로 돌아와라. 이미 용서했으니 아버지에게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여러분 다 갈급해서 이 자리에 오셨지 않습니까? 지금 혹시 이 자리에 이 탕자처럼 아니면 저처럼 먼 나라에 가 있는 분이 계십니까? 저처럼 예배는 열심히 드리지만, 기도는 열심히 드리지만 마음은 먼 나라에 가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 발걸음을 떼지 않았지만 그 먼 나라를 동경하는 분은 계십니까? 그 먼 나라로 떠나기 위해 준비하고 계신 분은 없지 않습니까? 만약 계시다면 오늘 말씀은 그분을 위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떠나지 마십시오. 아버지를 떠난 삶은 결국 다 실패의 삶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못 가서 내 삶의 흉년이 오고 내 영혼이 궁핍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지금 또 우리를 향해, 또 그런 영혼을 향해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더 이상 의미 없는 삶을 살지 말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돌아가기만 하면 멀리서부터 달려와서 안아주시고 맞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본 순간 달려가서 그 아들을 안아줍니다. 아버지가 그 아들이 눈에 띄자마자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 아버지는 그 마을에서 유지였던 게 분명합니다. 종들을 데리고 있었고요. 살진 송아지를 잡을 정도면 그 마을에서 유지였고 그 마을에서 리더십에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 정도 위치면 그 당시 문화에서는 절대로 뛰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발이 보이는 것을 수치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체면품이 다 내려놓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들만 바라보고 달렸던 것입니다. 아들을 보자마자 안고 입을 맞춥니다. 헬라어 원어에 보면 이 입맞춤은 그냥 한번 이렇게 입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입을 맞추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목장 모임 할 때 보면 그 시수 형제님이 막내 호리를 이렇게 안고 입을 막 맞춥니다. 특히 이제 오랜 출장을 다녀오셔서 딸이 무척 보고 싶었나 봅니다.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 아버지가 아들 얼굴을 막 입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들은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데 아버지는 계속해서 입을 맞추고 있습니다. 마치 어머니 저 중학교 1학년 때 1등은요 하는데 아버지가 알고 있었다, 그만해라 하시는 것처럼 아들은 용서를 구하려고 하지만 아버지는 계속해서 입을 맞춥니다. 알고 있다, 그만해라, 내가 다 용서했다, 그만해라. 그런 입맞춤 아닐까요? 한참 후에 21절에서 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 말씀은 19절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19절과 21절이 다릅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른지 아십니까?
이쯤이면 오 목사님 버전으로는 어떤 분한테 질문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아직 만만한 분이 안 계셔서 <laughs> 돌아가서 제가 좀 곤란하게 됩니다. <laughs> 무엇이 다르냐면 이 아들이 아버지의 얼굴을 보기 전에는 종이 될 자격이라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를 뵙기 전에는 나는 그래도 종이 될 자격은 있어. 아들 될 자격은 없지만 종이 될 자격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아버지 얼굴을 보고 나니까요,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는 이 고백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종이 될 자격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아버지를 뵙고 나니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I'm nothing, I'm sinner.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것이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런 아들에게 아버지는 가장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라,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I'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닌, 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거저 받는 하나님의 선물이, 그것이 바로 은혜 아닙니까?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다시 아들의 신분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탕자가 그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또 소리를 칩니다. 살진 송아지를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마을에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다시 이렇게 소리를 칩니다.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이 말씀은 마지막 절인 32절에서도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아버지가 왜 이렇게 기뻐하시냐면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그렇게 기쁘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분명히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For this son of mine was dead and is alive again. Dead and alive again. 내 아들은 분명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잔치를 여는 이유가 바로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가사를 보면 찬송가가 새 찬송가가 되면서 가사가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걸 깨달은 분도 계실 거지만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옛날 찬송가에서는 영죽을 내 대신, 영죽을 내 대신이라고 부르다가 새 찬송가인 94장에 오면 영죽은 내 대신, 영죽은으로 바뀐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곧 죽을 것 같은, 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 그래서 CPR 심폐소생술을 하면 살아날 것 같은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죽은, 영 죽은, 그래서 썩는 냄새가 푹푹 나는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영원한 사망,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아들이 돌아왔으니, 그런 아들이 살아났으니 아버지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버지의 은혜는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버지의 은혜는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체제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죄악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정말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우리는 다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이 탕자의 깨달음이 우리 모두의 깨달음이 되어서 우리 인생에 어떤 흉년이 오더라도, 우리 삶에 어떤 혼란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는, 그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